스텔라예요. 이번 영상에서는요, 원어민들이 대화 안에서 진짜 자주 사용하는 세 가지 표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빠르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우리가 대화 중에 어떤 사실이나 중요한 사항에 대해서 뒤에서 설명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나라 말에서도 어, 그게 말이야, 문제는 말이야, 중요한 건 이런 식의 이제 어떤 연결고리를 사용하잖아요. 바로 그게 the thing is라는 표현인데요. 예를 들어서 제 친구가 진짜 마음에 들어하는 그런 남자분이 계셨어요. 근데 자, 그 남자가 너의 스타일인 건 알겠는데 근데 중요한 건 그 남자 여자친구 있잖아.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I know he's your type, but the thing is he has girlfriend. 이렇게 표현해 보실 수 있다라는 거죠.
The thing is, The thing is,
The thing is, The thing is,
자, 그 다음에 빠르게 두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두 번째는요, 뭔가 이야기가 장황한데 그 얘기를 다 설명하기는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간단하게 얘기해보자면 이라는 표현을 한국어에서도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때 쓸 수 있는 표현이 바로 long story short라는 표현이에요. 여러분, 얘는요, to make a long story short 이렇게도 표현해 보실 수 있는데요. 제 친구가 요즘에 되게 좋은 일이 생겼다고 해서 제가 너무너무 궁금해서 그게 뭐냐 그런데 저희가 대화할 시간이 얼마 없었어요. 근데 친구한테 야, 그래서 간단하게 얘기해봐 이렇게 얘기했더니 long story short, I got promoted 이렇게 또 사용해 보실 수 있다라는 거죠.
Long story short.
Long story short.
Long story short.
Long story short.
자, 그 다음 여러분 세 번째 표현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듣는 사람이 믿기 어려운 정보를 전달할 때 놀랍겠지만 사실이야 요런 뉘앙스 많이 사용하잖아요. 자, 그럴 때 영어로 쓸 수 있는 표현이 바로 believe it or not 이라는 표현이에요. 여러분, 얘는요, 해석을 할 때 믿거나 말거나 라고 얘기하는 그 말거나의 느낌은 아닌 말고의 느낌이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자, 놀랍겠지만 진짜 그게 사실이야 라는 뉘앙스로 표현을 전달하실 때 쓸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제가 아침에 잘 못 일어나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 다섯 시에 일어나갖고 러닝을 하러 갔다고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놀랍겠지만 진짜 그래 이런 식으로 강조할 때 believe it or not, I got up at five and went for a run 이렇게 표현해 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Believe it or not.
And believe it or not.
Believe it or not.
And believe it or not.
지금까지 영상에서 the thing is, long story short, believe it or not. 자, 새롭게 아는 표현이 있으셨다면 여러분들의 문장으로 반드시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영어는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댓글로 여러분들의 문장도 한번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